성주대교 인근 신축급 공장창고 급매.
공장 네트웍스 부동산은 공장 및 창고 매매, 임대 전문 부동산으로서 원칙과 상도를 지키며 상생중개를 실현합니다. 유튜브 영상 광고를 비롯한 많은 마케팅 채널을 통해 신속하고 정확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지금 보인 곳은 성주 선남 관할입니다. 성주 IC와는 약 12km, 남성주까지는 8.9km, 대구 시내와는 13km 떨어져 있어 차량으로 13분이면 접근할 수 있는 매우 편리한 입지입니다. 또한 도로 확장과 농수산물 등의 호재가 많은 지역으로 민원 걱정이 없고 야드가 넓어서 제조공장부터 기계공장까지 다양한 업종이 적합한 신축급 매물입니다. 공장 면적은 총 1862제곱미터, 건물 면적은 492제곱미터입니다. 공장용지와 계획관리지역의 건축물은 공장으로 각종 기계 및 사출, 박스 제조, 섬유, 화장품 물류 유통창고 등 각종 업종을 추천드립니다. 현 공실 상태로 즉시 입주 가능하고 건물은 21년 10월 15일에 사용승인을 받았으며 주차 공간은 10대 이상 주차 가능하여 매우 편리합니다. 건축물 대장상 층고는 10.4m고 브라켓은 6m에 크레인 설치가 가능합니다. 월세로 공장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 이번에 자가공장 운영으로 전환하신 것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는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성주대교 4km 인근 도로 확장과 농수산물 이전 등의 호재가 많은 선남의 신축공장 창고 매각건입니다. 소재지는 성주군 선남면 관할이고 면적은 공장용지 1862제곱미터에 건물 면적 492제곱미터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건축물은 공장이고 각종 기계 제조 및 섬유물류 창고 등을 추천드립니다.
전화 또는 문자로 의뢰주시면 신속한 거래 약속드립니다. 공장 네트워크만의 디지털 마케팅을 통해 전국의 더 많은 고객들에게 도달합니다.